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렌 로고스입니다. 오늘은요, 열왕기 상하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한 권의 책이었죠. 그런데 성경 통독을 할 때 가장 난해한 구간이 이 열왕기 상하입니다. 그 이유는요, 열왕기 상하에는 종속 목록이 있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가? 열왕기 상하를 배경으로 놓고 읽어야 될 그런 성경 목록들인 것이죠. 시가서 3권, 잠전하, 예언서 12권, 호세아, 아모스, 요나, 이사야 등. 그래서 총 15권의 종속 목록이 고구마 줄기처럼 얽혀 있습니다. 당연히 복잡해 보입니다. 그런데요, 열왕기 상하의 저자의 관점, 즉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 나라 왜 망했지? 라고 들여다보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열왕기 상하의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세 덩어리로 구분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덩어리요, 솔로몬 이야기, 남북이 갈라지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덩어리요, 아합왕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덩어리, 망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이 열왕기 상하의 큰 골격이 되겠습니다. 좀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요, 물고기를 연상해 보면서 설명을 하기도 하는데요. 자, 첫 번째 덩어리를 물고기의 머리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솔로몬 이야기, 남북이 갈라지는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은요, 총 40년 동안 왕 재위 기간 동안에 처음 4년 동안 너무 잘했어요. 지혜의 왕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7년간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했고요. 그 다음에 13년간 자기 왕궁을 지었고요. 나머지 16년 동안 배교했고 우상숭배로 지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솔로몬은 주변 국가들과 전쟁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방 나라들의 공주와 후궁들로 정략 결혼해서 맞이하는 바람에 후궁들과 같이 들어오는 이방신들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부인이 1000명이나 됐으니까요. 그래서 오랜 기간 동안 긴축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삶은 되게 피폐해지고 불만이 고조되어 있는 가운데 급기야 통일 왕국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과 남유다 르호보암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자, 성경에 보면요, 여로보암의 길로 가는 왕들아 하는 불명예스러운 관용구가 있는데요. 여로보암은 세 가지 큰 죄를 지었어요. 첫 번째는 예배 장소입니다. 맨 위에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제단을 만들어 놓고요, 예배를 드리게 했어요. 예루살렘으로 가지 못하게. 자, 두 번째는 레위족이 아닌 일반 사람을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세 번째는요, 성경에서 정해진 절기가 아니고 일반적인 날짜를 만들어서 그냥 제사 지내게 했어요. 자, 남유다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돼서 아슬아슬하게 다윗 왕조를 이어가게 됩니다.
두 번째 덩어리, 물고기의 몸통 부분에 라고 해당할 수 있겠는데요. 가장 악한 왕, 아합 왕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로와 시돈 지역의 이방 여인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하면서요, 바알과 아세라를 국교화시키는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가장 악한 왕이 등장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엘리야를 등장시키게 됩니다. 가장 치열한 영적인 전투, 여러분 잘 아시는 갈멜산 전투가 있었습니다. 바알 아세라 신 850명, 엘리야 1명, 850대 1 전투였죠. 결과는 엘리야의 승리였습니다. 엘리야는 그래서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하게 되고요. 아합은 비참한 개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이야기죠. 세 번째 덩어리입니다. 물고기의 꼬리 부분입니다. 망한다입니다. 망하게 생겼으니까 선지자들을 막 보내셔서요, 외치게 하신 거야. 망한다. 너희들 망한다고 정신 차려라. 결국은 북방 이스라엘은요, BC 722년 호세아 왕 때 앗수르에게 망하고 130년쯤 뒤에 남유다는 BC 586년 시들시들 시드기야 왕 때 바벨론에게 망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열왕기 상하의 저자의 관점, 이스라엘이 왜 망했지? 가장 큰 이유는 우상 숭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